할렐루야, 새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아름다운 하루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삶을 재조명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속한 자이며 우리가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지, 또 우리가 이 땅에 왜 있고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런 것들은 말씀에서만 가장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이렇게 바르게 조명하면 우리의 삶은 점점 전진하며 아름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4월 30일 목요일입니다. 우리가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담대하게 자신의 믿음을 선포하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담대하게 자신의 믿음을 선포하십시오. 에베소서 5장 18절 같이 읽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 마치 술 취한 사람이 술의 영향력에 의해서 살듯이 성령이 충만해지면 성령의 영향력에 의해서 살게 됩니다. 성령의 영향력에 의해서 살게 되면 담대해지고 다른 사람에게 정말 관용을 베푸는 상태가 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축복하게 되고, 그리고 어떤 상황이 와도 우리가 승리하는 그런 위치로 올라가서 기능할 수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두려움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안다고 공개적으로 말하면 체포되어 목숨을 잃을까봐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누가 베드로에게 물었는지 기억해 보십시오. 심지어 군인도 아닌 한 하녀였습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는 두려움 때문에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런 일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공개적으로 밝히면 사람들이 자신들에 대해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할지 두려워합니다. 심지어 그들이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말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성령으로 충만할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배척당하거나 비판받거나 조롱을 당한다 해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사실 그분을 위해 수치를 당하거나 박해를 받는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성령님을 당신 안에 살게 하셔서 당신을 담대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공개적으로 선포하고 당신의 믿음을 확증하는 일에 결코 자신감이 없어지거나 겁먹지 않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두려움이 가득했던 베드로도 성령을 받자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는 두려움을 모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순절날 있었던 수많은 위협적인 무리들에도 불구하고 그는 엄청난 담대함과 능력으로 복음을 선포하여 대단한 영혼의 추수가 일어나게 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알고 그분을 섬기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분과의 연합에 대해서 담대하십시오. 그분을 향한 당신의 사랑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게 어떻게 말하거나 행동하든지 상관하지 마십시오. 온 마음을 다해 그분을 섬기고 진리 안에서 그분을 위해 사십시오. 예, 우리가 진리 안에서 살아야 되고 또 그분을 위해서 살고 우리가 심령으로 살아간다면 오늘 하루도 최고의 하루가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18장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입니다. 18장 9절부터 11절까지 읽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 주께서 밤의 환상으로 바울에게 말씀하시기를 두려워 말고 전파하며 잠잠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는 이상 아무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이 성읍 안에 내 백성이 심히 많음이라고 하시더라. 그가 1년 6개월을 그곳에 계속 머물면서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유대인들의 반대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들이 반박하고 모독하고 이렇게 할 때에 정말 마음이 힘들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두려워 말고 전파하며 잠잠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는 이상 아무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이 성읍 안에 내 백성이 심히 많음이라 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1년 6개월을 그곳에 계속 머물면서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확대 번역본으로 읽으라고 되어 있는데요. 확대 번역본에는 11절을 그가 1년 6개월 동안을 그곳에 계속 머물면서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구원을 얻는 것에 관해 가르쳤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는데 그 말씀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구원을 얻는 것에 관해 그가 가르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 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건전한 생각의 영이라. 특별히 우리가 담대하게 우리가 믿는 것을 전파하려면 여러 가지 거스리는 환경들을 만날 수 있고요. 그때 두려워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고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은 우리가 담대히 나갈 때 역사합니다. 그 영은 능력의 영이며 사랑의 영이며 또 하나는 건전한 생각의 영입니다. 누가복음 12장으로 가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8절부터 9절까지 읽겠습니다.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시인하리라. 그러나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나도 하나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예, 우리가 어떤 상황이 돼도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담대하게 밝히는 것, 그뿐 아니라 기회가 있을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공개적으로 선포하는 것, 예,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고 그 담대함은 이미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른 태도를 가지고 바른 방향을 잡는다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항상 말씀을 확증해 주시고 그 말씀이 말하는 바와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분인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필요한 곳에서 시인하고 또 전파해야 될 것을 전파하는 그런 하나님의 영, 능력의 영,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성령님과 함께 우리는 동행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예수님과 동일시되는 것을 영광으로 여기고 기뻐합니다. 나는 항상 고귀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며 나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담대하고 자신감에 차 있습니다. 나는 당신의 구원하는 능력인 복음을 선포하며 복음의 사역을 완수하는 것에 최고의 열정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과 같이 담대하게 믿음을 선포하는 하루로 만들어 가십시오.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그 성령의 담대함으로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그리스도인임을 선포하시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증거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